네, 강프로입니다. 자, 와이씨 보겠습니다. 와이씨가 금요일날 삼 점 팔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전체적으로 반도체 종목군들이 움직임이 좋지 않았었는데 와이씨는 반등해서 마감이 됐고요. 먼저 빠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와이씨가 상승을 했었던 건 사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입니다. 물론 그 전에도 강세 구간을 만들어냈지만 이쪽 구간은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쳤습니다. 자, 그런데 와이씨 같은 경우에는 실제 실적이 주가 상승폭만큼 좋아졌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느냐? 실적이 안 좋은데 주가가 올라갔으니 고평가다? 맞아요. 맞긴 맞는데 주식시장에서의 상승하는 종목들의 모두는요, 고평가 구간에서 이런 상승세가 나온다는 점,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주식시장은요, 철저하게 미래가치가 좋아지는 부분을 가지고 반영을 합니다. 자, 오늘 토요일이기 때문에 미증시 기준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 종목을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엔비디아의 주가를 안 보고 넘어갈 수 없겠죠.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엔비디아의 주가는요, 여기 십사 불 정도에서 백사십 불까지 어, 십분의 일로 주식을 쪼갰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가격이 나오는 겁니다. 어차피 등락률은 똑같아요. 이렇게 보면 어떻습니까? 열 배 정도의 상승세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졌고요. 엔비디아는 그쵸, 이번에 상승세 에이아이 파동을 겪으면서 어, 세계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기업이 됐습니다. 나스닥에서 시총 삼 위 안에 들어가는 거면 세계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거죠. 나스닥에서 흔한 뭐, 뭐 세력들의 뭐 농간 세력들의 장난질로 인해서 이런 정도의 규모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이거 자체는 불가능합니다. 철저하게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을 담보하고 올려야 돼요. 그만큼 막대한 이 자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주식시장은요, 철저히 미래 가치를 반영해서 가격이 반영합니다. 그렇다는 건 엔비디아가 이렇게 상승하는 요쪽 구간까지는 뭐가 나왔습니까? 요쪽 구간까지는요, 실적이 앞으로 좋아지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실적이 실제 좋아졌으니까, 그러면 지금부터 기다리는 건 뭐예요? 이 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이 좋아지는 부분을 확인하려는 겁니다. 근데 이 분기 이후의 실적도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 삼 분기에 엔비디아의 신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테슬라를 포함해서 그쵸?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까지 지금 예약 구매 명단이 그냥 뭐, 뭐 없어서 못 팔 정도입니다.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이쪽 시장을 누가 선점할 거냐, 그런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쪽에서 지금 들어가는, 그쵸? 에이아이 반도체는 엔비디아가 거의 뭐 독점이라고 볼 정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반도체는 이제 두 번째 파동이 진행되는 과정에 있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자, 여기 이십삼 년도까지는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거야 그러면서 올라왔다면 이쪽부터 여기까지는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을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이번 주에는 트럼프의 발언이나 뭐 중국 때리기나 이런 부분 때문에 반도체가 조정을 받았고, 그리고 한국 시장의 반도체 종목군들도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한국 시장의 반도체 종목은 유월 달부터 조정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그렇게 큰 조정폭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먼저 빠진 종목들의 일부 반등이 나왔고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와이씨입니다. 와이씨는 유월달, 그쵸? 유월 십삼일 기점으로 해서 쭉 빠졌고 외봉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최소한의 다중고점에 대한 부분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런데 이쪽 구간에서 엔비디아의 실적을 확인하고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납품 소식이 팔월 달에 나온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까지 발표되면 어떻게 될까요? 고가 돌파하는 부분에서 매물 소화하는 과정을 거쳐야겠지만 이쪽 구간을 딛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니까. 실적 볼게요. 자, 실적이 이십삼 년도 보면 팔십육억. 안 좋죠. 근데 주가는 앞으로 좋아질 부분, 삼백팔십억까지 늘어날 부분을 먼저 반영해서 올랐습니다. 그럼 먼저 올랐고 실적은 늦게 따라오니까 이격이 발생을 하고 실적과 실제 주가 간의 이격을 조절하는 과정에서 눌림목 구간이 형성이 되죠. 근데 우리는 눌림목 구간을 공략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돌파 구간을 공략을 합니다. 돌파 구간을 공략한다는 이야기를 드리기 위해서 지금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돌파 구간을 공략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을 때, 그쵸, 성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 이 화면은요, 제 계좌 수익이고요. 일월 일일부터 칠월 이십일까지 내 계좌 수익률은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정도의 매매를 하기 위해서 어떤 타점을 잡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와이씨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와이씨를 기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정확하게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죠. 하락하는 구간에서 매매하지 않았습니다. 약간 조금 길게 보면, 그쵸? 올라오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꾸준하게 수익이 발생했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밑에 쭉 내려보면 뭐 이십 퍼센트 수익, 일 퍼센트 수익, 그쵸? 뭐 중간중간 손절도 있지만 쭉 올려보시면 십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이 만들어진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반도체 종목군 중에 하나 더 보시죠. 디아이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한 결과 매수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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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이 발생하죠. 타점을 보라는 겁니다. 올라가는 구간 정확하게 공략했을 때 내가 어느 정도 가격대에 매수를 해야 되는가, 확인을 어디서 해야 되는가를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이 화면은요, 어, 제가, 어, 구독자분들과 함께, 어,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그런 화면이고요. 여기 보시면, 자, 보세요. 태성이나 와이씨 같은 경우 와이씨 정확하게 진행이 되고 제가 여기 장 시작 전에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와이씨는 보여드렸으니까 태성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올라가는 구간에 공략한 결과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죠. 싸게 사지 않는다는 겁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서 제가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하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 언제 어느 타점을 공략해야 되는가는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 좋을 부분이 있어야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태성은 뭐예요? 유리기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와이씨 기준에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어, 지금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와이씨 라고 그냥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본 내용입니다. 와이씨라고 검색을 해보면 보세요. 와이씨 주가 급등, 하반기 에이치비엠용 테스터, 고객사 납품, 삼성전자입니다. 자, 그리고 납품 시점에 대한 눈길을 끌이 있다, 뭐 이런 정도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건 그겁니다. 실적이 개선되면 주가는 이미 올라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왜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봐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삼성전자 이 대 주주 외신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쓰리 이 테스트 통과. 그쵸? 통과됐다는 얘기가 이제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자, 주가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자, 가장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제가 와이씨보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십삼 년도에 실적이 칠조 칠천억의 적자를 봤죠. 그런데 자, 여기서 주봉을 본다면요. 하이닉스의 주가는 적자를 보던 요쪽 기간에서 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쵸? 두 배 올랐어요. 그리고 나서 실적을 확인하고 나서는 추가적으로 올랐고, 실제 실적이 확인되고 나서는 떨어졌죠. 근데 이쪽 구간에서는 이제 뭐가 필요해요? 엔비디아가 이끌고 가는 그런 상황이 나와야 됩니다. 엔비디아의 실적이 잘 나오면 하이닉스 실적 잘 나오고요. 하이닉스 실적 잘 나오면, 그쵸? 당연히 삼성전자의 실적도 좋다는 것이 되고, 그러면 와이씨의 장비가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에이치비엠 납품에 대한 소식이 이제 슬슬 들려오고 있기 때문에 와이씨는 그런 부분을 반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우리가 이쪽 구간에서 봐야 되는 부분은 철저하게 가격적인 부분을 봐야 된다. 정배열과 역배열에 대한 구간이 언제 어떻게 바뀔까? 이쪽 구간도 그쵸? 아슬아슬하게 정배열을 유지되면서 급등세를 만들어냈죠. 지금 미국 시장에서도 가격 부담이 없어질 정도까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트럼프의 발언도 있었지만 트럼프의 목적은 미국 경기가 살아나는 부분입니다. 그러려면 엔비디아의 실적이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철저하게 와이씨 같은 경우에 지금 이번 주에 안 빠졌었던 이유가 삼성전자에 대한 기대감도 있지만 먼저 빠졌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가격을 보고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고, 이게 반도체 외적인 다른 부분을 보더라도요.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올라가는 구간에 매매를 했을 때 삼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이 계속해서 발생을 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고, 이렇게 매매하기 위한 매매 전략 관련해서는 여기 와이씨의 단기 보유 전략, 이 주 동안 수익을 어떻게 어떤 가격대에 내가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와이씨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와이씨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올라가는 구간을 내가 공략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러려면 가격에 대한 판단이 중요하다. 미래 가치가 반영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가격대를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이해를 해야 내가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가장 쉽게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